뒤에 잡아. 나은이 뒤에 시안이 누나.
나은이도 잡아.
시안이 오빠 잡아.
자, 왼쪽으로 가세요.
왼쪽으로 가세요.
왼쪽이 어디야?
왼쪽으로 가세요.
왼쪽으로. 그렇지, 양 네 마리네 지금.
아유, 머리에 저거 씌워놓으니까 또.
아, 너무 이뻐.
건우가 진짜 밝아지고 컸다.
음.
자, 아, 이제 다 앉아, 앉아 이제.
나 유전자 구.
시안아, 이거 아빠가 계란 이거 어떻게 깨라 그랬어요?
머리 높게.
해봐봐, 너 해봐봐.
네.
시안이 한번 해보세요.
네.
어, 봐봐, 나나 잘 봐봐.
나.
오빠 이거 깨는 거 봐봐. 아, 어.
안.
건우도 볼 거야?
하나, 둘. 오! 깨졌어. 오.
나도. 사야.
어.
음, 해본대요.
나은이도.
뭘 깨는데?
아, 아, 저거 세게 안 아픈데.
어우, 소리가 너무 아플 것 같은데?
내 머리에
아, 내 머리에 깨.
나나 머리 아래.
머리에 깨래.
우리가 팔
와, 나은아 세게 해봐. 야, 마음이 약해서 세게 못 하나 보다. 시안아, 세게 해도 된다 그래야지.
그냥 해.
세게 해야 돼. 나은아, 나은아, 딱 잡아봐. 가르쳐줄게.
또 이겼네?
까비 까비.
또 이겼네?
어, 나 알았어, 나은이가 했어.
어, 나 진짜.
아, 웃겨.
나은이 갔어.
나은이가
아, 어, 어,
박살났네?
아팠어?
나 아파요.
봐봐, 봐봐.
시안이, 시안이.
아이고.